네, 폐기된 가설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 역사발전 오 단계설. 이게요, 마르크스가 얘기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요, 이미 폐기된 거예요. 마르크스의 자본론 그거 자체가 이미 폐기된 거예요. 한계 효용 이론이 나오면서 애덤 스미스 고전학파라고 하거든요. 경제학 고전학파. 고전학파도 거의 폐기가 되고, 근데 마르크스 이런 노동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상품 가격을 측정하는 것, 그러니까 마르크스 경제학 이론도, 아, 가설이죠. 가설도 폐기가 됐어요. 그런데 얘네들은 이걸 아직도 들고 다니는 거예요. 마르크스. 참 안타깝죠. 이게 어 뭐라 그러지? 공부를 너무 안 해. 근데 얘네들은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머리가 급이 낮은 애들, 메타인지급이 낮은 애들이 빨갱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더 하기가 어려워요. 이 역사발전 오 단계설이 뭐냐 하면 원시 공산사회에서 고대 노예사회, 그리고 중세 봉건제 사회, 그리고 자본주의, 이건 이제 근대라 그래요, 얘네들이요. 그리고 공산주의. 자, 요게 이제 역사 발전 오 단계설인데 이게 마르크스가 얘기한 거예요. 얘네가요, 참 이것 때문에 얘네 자기네가 진보라 그러잖아요. 진보. 진보라고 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자본주의 이후에 오는 체제가 공산주의예요. 그래서 더 나은 체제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야. 공산주의 망한 지가 언젠데. 근데 제가 이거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 있어요. 이게 역사 발전 오 단계설인데 이게 다 경제 체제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경제 체제라고 얘기하는 순간 여기서 중세 봉건제 정치 체제가 나와버려요. 이거 진짜 이렇게 돼 있어요. 영어로요? 아니 독일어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마르크스 문제 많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 하긴 그러니까 다 폐기됐겠죠. 이 사람이 제시한 모든 것이 지금 다 폐기되고 있거든요. 자, 폐기됐다는 게 뭐예요? 그거는 그건 더 쓰지 말아야 돼요. 제가 이제 그 진보라는 말 쓰면 빨갱이라고 얘기했는데 또 살살 쓰기 시작해요. 네, 계잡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도 이거 말씀드린 적 있죠. 역사 발전 이 오 단계가 이게 필연이랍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는 필연적으로 공산주의를 가게 돼 있다. 그러니까 니들 아무것도 하지 마 그랬잖아요. 제가 니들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어차피 공산주의 간다며 가만히 있어. 어차피 공산주의 간다며 가만히 있어.